비켜. 안 그러면 찔러버린다.
칼을 든 청년이 수천 명의 관중 앞에서 위협했습니다. 서울 도심 기념식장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한 순간이었죠.
그럴 자신 있으면 해봐.
전혀 떨리지 않는 목소리로 대답한 건 전직 특수부대 출신 경호팀 리더 김수진이었어요. 무장한 청년 무리와 혼자 맞선 그녀, 과연 이 절망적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 자리한 대형 광장이 평소와 다른 분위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국가기념 행사를 위해 설치된 무대 주변으로 수천 명의 관중이 몰려들고 있었죠. 수진 씨, 북쪽 출입구 상황은 어때요? 김수진은 무전기를 귀에 대고 현장 요원과 교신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전직 특수부대 장교 출신인 그녀는 이제 민간 경호팀의 리더로 일하고 있었죠. 지금까지는 별다른 이상 없습니다. 관중 밀집도도 적정 수준이에요. 무대 주변에는 거대한 LED 스크린과 음향시설이 설치되어 있었고 관중석과의 경계에는 철제 펜스가 둘러쳐져 있었습니다. 해외 귀빈들이 참석하는 만큼 보안에 각별히 신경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수진은 태블릿 화면을 통해 드론이 촬영한 실시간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광장 곳곳에 배치된 지상 요원들의 보고도 계속 들어오고 있었어요. VIP 구역은 완전히 통제됐고요. 음향팀도 최종 점검을 마쳤습니다. 알겠어요. 모든 팀은 긴장을 늦추지 말고 계속 주시해 주세요. 수진은 무대 뒤편에서 전체 상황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위치를 잡았습니다. 수년간의 경험으로 쌓은 직감이 오늘 하루 큰 사건 없이 지나갈 거라고 속삭이고 있었죠. 그런데 북쪽 출입구 쪽에서 조금 이상한 움직임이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진 씨, 북쪽 게이트에서 좀 이상한 무리가 들어오고 있어요. 어떤 무리요? 후드티를 입은 젊은 남자들인데 큰 가방을 들고 있어요. 보안 검색대를 피해서 들어오려는 것 같은데요. 수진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경험상 이런 징후는 보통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지금 몇 명 정도예요? 대략 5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행사 스태프들을 밀쳐내면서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수진은 즉시 현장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평화로운 기념식이 순식간에 위험한 상황으로 바뀔 가능성이 보였거든요. 모든 팀에게 알립니다. 북쪽 구역에 의심스러운 인물들이 나타났어요. 즉시 해당 구역으로 집결하세요. 관중들은 아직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른 채 평범하게 기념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진은 이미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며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었죠. 경찰팀과도 연락을 취해주세요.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니까요. 북쪽 출입구 쪽에서 들려오는 소란스러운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수진의 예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신호였죠. 수진 씨, 상황이 급박해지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보안 요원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수진은 뛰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명의 관중과 해외 귀빈들의 안전이 그녀의 어깨에 달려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거든요. 평온했던 광장의 분위기가 긴장감으로 바뀌기 시작했고 진짜 시험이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후드티를 입은 청년들이 음향 콘솔 쪽으로 달려가더니 조작 버튼을 마구 눌러댔습니다. 갑자기 스피커에서 귀를 찢을 듯한 고성이 터져나왔죠. 야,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아무거나 눌러봐, 빨리. 관중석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음에 놀란 사람들이 일어서기 시작했고 특히 노약자들이 밀려서 넘어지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도와주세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수진은 무대 뒤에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예상보다 훨씬 심각하게 전개되고 있었거든요. 청년 무리 중 한 명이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불법 신호탄과 연막탄이었죠. 이미 준비된 계획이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였어요. 이거 터뜨리면 완전 난리 날 텐데? 그게 목적이잖아. 빨리 해. 경찰과 경호팀 요원들이 현장에 도착했지만 혼란에 빠진 군중들을 통제하느라 제압 작업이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수천 명의 관중 안전이 우선이었거든요. 모든 시민 여러분, 침착하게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패닉 상태가 되시면 더 위험합니다. 청년들의 리더로 보이는 인물이 가방에서 칼날이 달린 접이식 무기를 꺼냈습니다.
상황이 단순한 소동을 넘어서 심각한 위험 수준에 도달한 거죠. VIP석이 저쪽이지? 거기로 가자. 사람들 다 피하고 있잖아. 지금이 기회야. 무대 근처에 있던 사람들이 칼을 든 청년을 보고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공포가 광장 전체로 번지고 있었어요. 칼 들고 있어, 칼. 도망가야 해, 빨리. 보안 요원들이 저지하려고 달려들었지만 청년들의 거친 저항에 순식간에 밀려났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장한 상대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죠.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만두세요. 닥쳐. 우리 일에 끼어들지 마. 수진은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상황이 완전히 무법 상태로 치닫고 있었고 누군가 직접 나서지 않으면 더 큰 인명피해가 발생할 게 뻔했거든요. 모든 팀 제가 직접 나서겠어요. VIP 보호에 집중하고 군중 대피를 도와주세요. 수진 씨, 너무 위험해요. 지금이 아니면 더 위험해질 거예요. 청년들은 이미 무대 쪽으로 향하고 있었고 리더는 칼을 휘두르며 앞을 가로막는 모든 걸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수진이 직접 나설 때가 온 거죠. 수진은 혼란 속으로 뛰어들어 가장 위험해 보이는 청년의 팔을 재빠르게 붙잡았습니다. 특수부대에서 배운 관절기 기술이 순간적으로 발동했죠. 아! 청년이 비명을 지르며 균형을 잃었습니다. 수진의 발목 스윕에 당해 바닥에 나동그라졌거든요. 손에 들고 있던 신호탄이 땅에 굴러다니기 시작했어요. 우와, 저 여자 뭐야? 형이 당했잖아. 주변 군중들이 이 광경을 보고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 드디어 누군가 이 상황을 해결해 줄 사람이 나타난 거죠. 잘했어요, 누나. 경찰보다 빨라요. 나머지 4명의 청년들이 당황한 기색을 보였지만 곧 분노하며 수진 쪽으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년이 감히. 다 같이 덤비자. 수진은 차분하게 자세를 낮추고 공격해오는 방향을 재빠르게 분석했습니다. 다대일 상황에서는 무엇보다 침착함이 중요했거든요. 첫 번째 돌진자가 주먹을 휘두르며 달려왔습니다. 수진은 그를 붙잡아 옆에 있던 플라스틱 의자 위로 내던졌어요. 큰 충격음과 함께 청년이 신음을 내뱉었죠. 아!
두 번째 청년이 발로 차려고 했지만 수진의 카운터 니킥에 당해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안 돼, 다리가. 군중들은 스마트폰을 꺼내 이 장면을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액션 장면에 완전히 매료된 상태였어요. 이거 완전 영화 같은데? 진짜 대단하다, 저 언니. 청년들의 리더는 더욱 거칠게 칼을 휘두르며 VIP석 쪽으로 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수진이 그의 경로를 완전히 차단하고 서 있었죠. 비켜, 안 그러면 찔러버린다. 그럴 자신 있으면 해보세요. 수진의 목소리는 전혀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상대방이 더 긴장한 기색을 보이고 있었어요. 진짜 결전이 이제 시작되려 하고 있었죠. 리더는 칼을 더 단단히 쥐고 수진을 노려봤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다는 걸 수진은 놓치지 않았어요. 마지막 경고야. 지금 당장 물러나. 경고는 제가 하는 거예요. 무기 버리고 항복하세요. 긴장감이 극도로 높아진 순간 두 사람이 정면으로 마주선 채 서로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광장의 모든 시선이 이들에게 집중되고 있었죠. 칼을 든 리더가 큰 소리를 지르며 수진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죽어버려. 수진은 재빠르게 옆으로 피하면서 상대방의 팔목을 정확히 붙잡아 꺾었습니다. 리더가 비명을 지르며 무대 난간에 등을 부딪혔죠. 아, 팔이. 하지만 리더는 악착같이 버티며 다른 손으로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끝날 줄 알았나? 수진은 머리를 재빠르게 피한 후 날카로운 팔꿈치 공격으로 상대방의 턱을 가격했습니다. 리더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했죠. 끝났어요. 관중석에서 환호와 긴장이 교차하며 터져나왔습니다. 마치 격투 경기를 보는 듯한 분위기였어요. 이겨라, 언니. 조심해요. 아직 칼 들고 있어요. 리더는 죽여버리겠다는 표정으로 바닥에 떨어뜨렸던 칼을 다시 움켜쥐었습니다. 마지막 발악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아직 안 끝났다. 수진은 순간적으로 몸을 회전시키며 강력한 발차기를 날렸습니다. 리더의 손에서 무기가 멀리 떨어져 나갔죠. 이제 정말 끝이에요. 곧이어 수진의 날카로운 무릎 공격이 리더의 복부를 정확히 타격했습니다. 리더는 더 이상 버틸 힘을 잃고 무릎을 꿇고 말았어요. 항복할게, 그만해. 현장 분위기가 순식간에 수진이 완전히 장악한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녀의 카리스마 넘치는 시선이 무대 전체를 압도하고 있었거든요. 군중들은 열광적인 박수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위기 상황을 혼자 힘으로 해결해낸 수진의 모습에 완전히 감동받은 상태였어요. 대한민국 여성의 힘이다. 정말 멋있어요. 남은 청년들도 완전히 기가 꺾인 상태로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리더마저 제압당하자 더 이상 저항할 의지를 잃어버린 거죠. 우리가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정말. 수진은 숨을 고르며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상황이 완전히 정리된 걸 확인한 후 안도의 표정을 지었어요. 다행히 큰 인명피해 없이 사건이 마무리된 것 같았거든요. 경찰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식 수사기관이 이들을 처리할 차례였죠. 경찰차들이 연달아 도착하며 현장이 완전히 통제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군중들의 관심은 여전히 수진에게 쏠려 있었어요. 이분이 다 해결해 주셨어요. 체포해야 할 사람들은 저기 있습니다. 경찰관들이 청년들을 수갑으로 채우려 하는 순간 수진이 나섰습니다. 잠깐만요. 제안이 하나 있어요. 무슨 제안이죠? 수진은 남은 4명의 청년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리더를 제외하고는 모두 진심으로 후회하는 기색을 보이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법정에 서서 정식으로 처벌받거나 아니면 진심으로 반성하며 사회봉사로 속죄하거나. 청년들은 충격에 빠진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자신들의 어리석은 행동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줬는지 깨달은 것 같았어요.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는 이런 일 안 할게요. 하지만 리더만큼은 끝까지 저항하며 경찰에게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끝날 줄 알았나? 나는 항복 안 한다. 조용히 해. 이미 다 끝난 일이야. 수진이 마이크를 잡고 군중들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를 기념하는 소중한 날이에요. 파괴가 아닌 화합이 필요한 때죠. 박수 소리가 광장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수진의 말에 깊이 공감하는 시민들의 마음이 전해져 왔거든요. 경찰서장이 수진과 상의한 후 결정을 내렸습니다. 리더를 제외한 나머지는 조건부 석방에서 사회봉사 명령으로 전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어요. VIP석에 앉아있던 정부 관계자가 무대 위로 올라와 수진의 활약을 공식적으로 치하했습니다. 오늘 시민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주신 김수진 씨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론 카메라들이 이 순간을 포착해 전국으로 생중계하고 있었습니다. 수진의 이름이 이제 온 국민에게 알려지게 된 거죠. 현장은 다시 질서와 안전을 되찾았습니다. 기념식도 예정대로 계속 진행될 수 있게 됐어요. 수진 덕분에 최악의 상황이 최선의 결과로 바뀐 셈이었죠. 사건 발생 하루 후 리더는 공식적으로 기소되어 구속수사에 들어갔습니다. 무기 소지와 공무방해, 협박 등 여러 혐의가 적용됐죠. 피의자는 계획적으로 흉기를 준비해 공공행사를 방해했습니다. 변명할 여지가 없네요. 나머지 4명의 청년들은 약속대로 사회봉사 명령을 받아 지역사회활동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앞으로 제대로 살겠어요. 많은 분들께 피해드려서 죄송했어요. 경찰은 수진을 핵심 증언자로 공식 보고서에 기록했습니다. 그녀의 정확한 상황 판단과 신속한 대응이 큰 참사를 막았다고 평가했어요. 김수진 씨의 전문적인 대응이 없었다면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됐을 겁니다. 기념식 주최 측에서도 보안 매뉴얼을 전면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 체계를 강화한 거죠. 출입 통제와 수화물 검사를 더욱 철저히 하겠습니다. 시민들 사이에서는 여성도 이렇게 강할 수 있구나라는 반응이 뜨겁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진짜 대단해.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야. 우리 딸도 저런 멋진 여성으로 키우고 싶어. 언론에서는 여성 경호 전문가의 놀라운 활약이라는 제목으로 연일 보도했습니다. 수진의 이름이 전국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한 거죠. 현장에서 촬영된 영상은 SNS에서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거 진짜야? 완전 액션 영화 같은데? 대한민국에도 이런 멋진 여성이 있었네. 시민들은 수진을 도심의 수호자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평범한 경호원에서 시민들의 영웅으로 인식이 바뀐 거예요. 국제 행사 관련 보안 의뢰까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의 전문성이 해외에서도 인정받게 된 셈이죠. 다음 달 국제회의 경호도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수진의 위상은 하루아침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단순한 경호업체 직원에서 보안 전문가로 인정받게 된 거였어요. 사건 이후 수진에게는 각종 기관에서 강연 요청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여성 안전 교육 강사로 나서 주실 수 있을까요? 보안업계 세미나에서 경험담을 나눠주세요. 수진은 이런 자리에서 항상 같은 메시지를 강조했습니다. 여성들도 얼마든지 강력하고 전문적인 보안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었죠. 제가 특별한 게 아니에요. 준비하고 노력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죠. 사회봉사 명령을 받은 4명의 청년들은 노인센터와 지역 행사를 돕는 일에 성실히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제가 옮겨드릴게요. 봉사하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져요. 시민들은 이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폭력 대신 봉사라는 메시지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저런 식으로 속죄하는 게 맞지. 젊은이들이 제대로 깨달은 것 같아. 수진은 후배 경호원들에게 자신이 터득한 기술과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하고 있었습니다. 상황 판단이 가장 중요해요. 무력은 마지막 수단이죠. 평상시 훈련이 위기 순간을 좌우합니다. 해외 방송국에서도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한국 여성의 강인함을 보여준 사례로 주목받은 거죠. 한국 여성들의 힘과 지혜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요. 서울시에서는 그의 수진을 시민 영웅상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신 공로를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이 사건은 단순한 소동을 넘어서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여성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인식 변화까지 이끌어낸 거죠. 수진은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수진 씨 덕분에 우리 동네가 더 안전해진 느낌이에요. 도심의 밤거리는 다시 평화로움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날의 일을 잊지 않고 수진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사건이 마무리된 후에도 수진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훈련을 계속했습니다. 혼자서 묵묵히 몸을 단련하는 시간이 그녀에게는 가장 소중했거든요. 명성보다는 실력이 먼저죠. 언론의 관심과 시민들의 찬사보다 수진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실질적인 안전이었습니다. 화려한 겉모습보다 진짜 보호 능력을 키우는 게 우선이라고 믿었거든요. 사람들을 진짜로 지킬 수 있어야 의미가 있어요.
이번 사건을 통해 수진은 중요한 걸 하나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승리는 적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사회 전체를 더 안전하게 만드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죠. 싸움에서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모든 사람이 평화롭게 기념식을 즐길 수 있게 하는 게 진짜 목표였거든요. 수진의 활약은 여성 액션 히어로 서사의 새로운 상징처럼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었어요. 저도 수진 언니처럼 되고 싶어요. 여자도 충분히 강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잖아요. 시민들은 앞으로 다시는 기념식 같은 소중한 행사가 위협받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이제 안심하고 가족들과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겠어요. 우리 아이들도 안전하게 자랄 수 있을 것 같아. 수진을 롤모델로 삼는 후배 여성 경호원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수진 선배님처럼 전문가가 되고 싶어요. 여성도 이 분야에서 충분히 활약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셨어요. 관련 기관에서는 이번 사건을 교육교재로 만들어 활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의 올바른 대응법을 가르치는 소중한 자료가 된 거죠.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 교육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례에서 배울 점이 있을 거예요. 수진은 여전히 보통 시민처럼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나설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특별한 일이 없으면 그게 가장 좋은 거죠. 하지만 정말 필요한 순간에는 언제든 나설 거예요. 지하철에서 그녀를 알아보는 시민들이 조용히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과도한 관심보다는 조용한 존경의 표현이었죠. 감사해요. 그때 정말 멋있었어요. 수진의 이름은 이제 도시의 전설처럼 사람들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위험한 순간 나타나는 수호자의 상징이 된 거였어요. 혹시 무슨 일 생기면 수진 씨 같은 분이 나타나겠지. 밤늦게 거리를 걸으며 수진은 평온한 도심을 바라봤습니다. 네온사인이 반짝이고 시민들이 안전하게 일상을 보내는 모습이 그녀에게는 가장 보람된 풍경이었어요. 정의의 힘은 화려한 액션 속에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묵묵히 사람들을 지켜보는 따뜻한 시선 속에도 살아있었거든요. 수진처럼 진심으로 다른 사람의 안전을 생각하는 마음이야말로 진짜 정의의 시작이었던 거죠.